이 그림들은 좀 허전합니다. 왜?
예배가 빠졌으니까요.
우리 민족이라면 달랐겠죠. 이렇게.
자기 전에 기도가 빠질 리 없고
일요일엔 찬양과 예배를 드렸겠죠.
어딜 가나 주님과 함께하는 민족.
믿음으로 나라를 구한 민족.
사시사철 천지사방 불철주야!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믿음의 민족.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새학년 맞이 온가족 특별 새벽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첫날인데 새벽 5시 30분부터 모여서 함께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 모두 힘내고 함께 크신 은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5일 동안 우리가 함께 믿음의 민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눌 텐데, 오늘 먼저 첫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머나먼 여행을 혼자 떠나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어릴 때, 중학교 때 멀리 바다를 한번 가보고 싶어서 혼자 떠났다가 정말 집을 잃어버릴 뻔한 엄청난 힘겨운 기억이 있어요. 만약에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하고 도로가 발달하고 교통이 발달한 시대에 돈이 있으면 멀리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무려 4,000년 전에 머나먼 여행을 떠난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그때는 그 먼 땅에 무엇이 있는지 어떤 사람이 사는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이었어요. 여기서부터 중국까지 거의 1000km가 되는데 그것보다 더 먼 거리를 힘겹게 걸어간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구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함께 즐겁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브라마, 아브라마, 아브라마!
아! 누구세요?
떠나라.
네?
그래, 떠나라.
아니, 어디로 떠나란 말씀이십니까?
지금 살고 있는 곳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알려주는 곳으로 가라.
아니, 지금 말씀하고 계신 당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뭘 믿고 떠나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의 민족을 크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러니 내 말을 믿고 떠나라. 그런 말 한다.
어? 간다고요? 잠깐만, 잠깐! 잠깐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갑자기 나보고 떠나라니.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먼 지역으로 떠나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목숨을 다 바쳐야 할 정도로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 과연 아브라함과 그 가족은 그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함께 이번에도 연극을 보면서 신나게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나의 사랑하는 아내 사래. <laughs>
오, 나의 사랑하는 남편 아브라함.
아, <laughs> 사랑하오.
저도 사랑해요.
<laughs> 아,
여보, 무슨 일 있어요? 표정이 안 좋아 보여요.
여보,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데 그래요? 말 좀 해봐요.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일이냐니까 이 자식이. 말해봐 빨리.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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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실 지난 밤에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네? 네? 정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와, 무슨 이야기 하셨는데요?
하나님이 나한테 나타나셔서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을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떠나라고요?
그렇습니다.
정말요?
예.
우린 준비한 게 하나도 없는데? 가진 것도 없고 어떡하죠?
저도 그게 너무 걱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자니 너무 힘들고 불순종하자니 그럴 수 없고 굉장히 심각한 고민에 빠졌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래의 마음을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렇게
여보,
네.
떠납시다.
정말요? 정말 떠나요?
그렇소. 우리 이제 출발합시다.
저는 너무 무서워요.
저도 그렇소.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자꾸만 생각이 나서 잊혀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계속 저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떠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거예요.
네, 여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우리 함께 출발해요.
그래요, 여보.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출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잘 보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그 믿음으로 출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지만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르며 출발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가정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으로 믿고 말씀에 따라 출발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는 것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출발하는 믿음의 모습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멋지게 출발하는 새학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디 멀리 떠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죄로부터, 하나님이 싫어하는 욕심으로부터, 우리의 잘못된 습관으로부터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매일매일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가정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출발을 걷는 매일매일의 삶일 거예요. 우리가 5일 동안 이 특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더욱더 순종하며 더욱더 아름답게 믿음의 민족, 믿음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 너무나 기뻐하는 가정, 하나님이 보실 때 너무나 축복하는 복의 근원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아름다운 자녀들, 축복의 가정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각 가정에서 자녀들을 위하여서 저를 따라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출발을 위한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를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 내가 너로 따라해 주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또 따라서 같이 기도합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녀가 작고 소박한 꿈에서 더 크고 더 높은 꿈을 이루기 위해 새 학년을 믿음으로 출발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도우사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져도 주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자녀의 마음을 붙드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믿음으로 출발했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소서. 우리 자녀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믿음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출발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가운데, 그 부모님 가운데, 앞으로 새학기 새학년 가운데, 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새벽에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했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예, 그럼요. 지금 여기저기서 환호성이 들리는 게, 야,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가 새벽 5시 반, 오늘 월요일인데 금요일까지 쭉 진행됩니다. 여러분, 5시 반에 잊지 마시고 꼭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려면 언제 자야 될까요? 일찍 자야겠죠. 이번 일주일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늦지 말고 이 예배 시간에 실시간으로 댓글창에다가 우리 친구들의 학년과 부서 이름을 꼭 기입해 주세요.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떻게 되냐? 저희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쫙 댓글을 남겨주시면 거기에 맞는 엄청나게 큰, 그렇죠? 우리 문민호 전도사님처럼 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 우리 또 선물이 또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또 이벤트가 있는데 오늘 이벤트는 바로 믿음의 민족이란 이 5글자로 오행시를 짓는 거예요. 근데 특별하게 이 오행시는 오늘 오전만 가능합니다. 그래서요, 이 오행시를요, 유튜브 댓글창으로 아니죠. 네. 교역자나 <laughs> 여러분 우리 반 친구 선생님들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유튜브 댓글창이 아니에요. 선생님들의 카톡이나 교역자님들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내일 만날까요?
안녕!
안녕!